안녕하세요. 세상소리입니다. 우리는 다양한 분야에서 벌어지고 있는 중요한 사건과 이슈들을 전해드립니다. 국내외의 다양한 관점을 통해 독립적이고 객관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현대사회의 다양한 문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전달할 것입니다. 검찰이 50억 클럽 박영수 전 특검에게 구속영장 청구했다는 소식이다. 지난 3월 30일경 50억 클럽 수사차 박영수 전 특검에 대해 검찰이 압수수색했던 터다. 당시 그가 대장동 일당으로부터 200억 플러스 약속을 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됐었다. 때맞춰 30일 국회가 50억 특검법을 법사위에 제출했다는 소식에 이어 나온 검찰 수사라 어쩔 수 없이 수사에 나선 모양새였다. 제 식구 감싼다는 검찰이나 박 전 특검 모두 구속영장 청구까지 흐르는 물을 막기엔 역부족이다. 늑장 수사, 봐주기 수사, 뒷북 압수수색 등 여론과 정치권 비난을 감수할 수밖에 없는 검찰이 결국 특검 출신 박영수 전 검사에 칼을 들이대게 되었다. 그간 박 전 특검 사무실, 자택에 이어 우리은행 등에 대해 강도 높은 압수수색을 집행해 그에 대한 범죄 혐의 입증에 힘을 쏟았던 검찰이다. 박 전 특검이 2014년 우리은행 이사회 의장 재임 시절 박 전 특검이 김만배 일당 청탁으로 대장동 개발 사업 콘소시엄 구성과 PF 대출 청탁 등 대가로 50억을 받기로 했다는 혐의였다. 이보다 최소한 200억 원을 약정받았다는 추가 소식이 있었던 터라 털면 털수록 고구마 줄기처럼 박 전 특검과 대장동 개발 특혜 사업 연루 의혹이 터져나왔다. 김만배, 남욱, 정영학 등 대장동 일당이 박 전 특검 법무법인 소속인 양재식 변호사에게 성공보수 200억에다 대장동 부지 내 400평과 건물을 주기로 약속했다는 전언이었다. 함께 압수수색당했던 양 변호사는 2016년 박근혜 전 대통령 국정농단 수사 때 박 전 특검의 특검보로 보좌했던 인물이었다. 대장동 사업 초기 화천대유 전신 서판교자산관리 대표로 자신 후배를 세우는 등 깊이 관여했다고 알려졌다. 대장동 일당이 왜 그만한 돈과 땅을 주기로 했는지, 실제 금품을 박 특검이 받았는지 조사에 본격 들어갔던 검찰이다. 당시 국회 특검을 의식해 서둘러 관계자들 압수수색해 수사에 박차를 가했던 터라 이번 구속영장 청구는 당연한 수순이었다. 이외 박 전 특검 딸이 화천대유 분양 아파트 자녀분을 수의계약으로 분양받아 8억 원대 차익에다 대여금 명목으로 11억 원 수수 의혹도 알려져 사실상 박 전 특검이 빠져나갈 법 수단이 별로 없어졌던 바다.
대장동 사업 참여, PF 알선 대가 금품 수수 등에 대해 약속한 사실이 결코 없다는 박 전 특검 항변이었다. 하지만 곽상도 전 의원 재판이 아직 2심 중에 있는 데다 검찰이 관련 수사팀을 보강해 혐의 입증에 자신감을 보여 ‘50억 클럽’ 수사가 본 궤도에 올랐다는 평가다. 특히 이재명 대표 관련해 지난 대법원 무죄 선고 경우 김만배 권순일 수사가 관심을 받고 있다. 이도 ‘50억 클럽’ 수사 연장선에 있어 다음 수사는 권 전 대법관이란 얘기이다. 박 전 특검 압수수색 집행이 국회 특검법 논의와 무관하다는 검찰 측 입장이 있었다. 하지만 김건희 특검 등 50억 특검을 여야 모두 추진하는 상황이라 검찰도 ‘50억 클럽'의 압박을 받은 터다. 김건희 특검은 야권의 압박용일 수 있다. ‘50억 클럽’ 수사에 대해 속도를 낸 검찰 측 배경엔 이처럼 쌍특검 카드를 휘두르는 거대 야당의 압박을 무시할 수 없다. 이날 박 전 특검 구속영장 청구에는 특정범죄가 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달리 수재 등 혐의이고 양재식 변호사도 포함되었다. 지난 20일 검찰 출석 조사 이후 4일 만이다. 알려진 외에 새로 드러난 혐의엔 2015년 7월부터 2016년 11월까지 화천대유자산관리 고문급여 명목으로 2억 5천만 원 받았다는 추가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다. 박 전 특검은 여전히 혐의를 전면 부인하는 만큼 버티고 보자는 심리가 아닌가 싶다. 법원에서 가려보자는 얘기라 재판 과정에서 관련자들의 진술이 어떻게 입증되고 추가 혐의가 드러날지 지켜볼 일이 되었다.
안녕하세요. 세상소리입니다. 우리는 다양한 분야에서 벌어지고 있는 중요한 사건과 이슈들을 전해드립니다. 국내외의 다양한 관점을 통해 독립적이고 객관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현대 사회의 다양한 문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전달할 것입니다.